유네스코가 인정한 무등산권 세계지질공원. 무등산에는 일억 년 대자연의 신비와 이곳에 둥지를 틀고 살아온 우리네 삶의 이야기가 깃들어 있습니다. 무등산에 스민 우리네 삶. 그 아름다움을 찾아 떠나는 여행. 청풍 지오빌리지로 지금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난달 십오일 무등 지오빌리지를 탐방하기 전에 광주 동구 운림동에 있는 무등산권 세계지질공원 센터를 찾았습니다.
무등산은 중생대 백악기 팔천칠백만 년 전에 화산 폭발로 이루어졌어요. 광주, 담양, 화순 지역의 지질유산과 역사문화 그리고 자연생태 자원의 학술적 가치를 인정받아서 이천십팔 년에 세계 지질공원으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서석대, 입석대, 신선대, 광석대의 주상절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해발 칠백오십 미터 이상의 산상에 위치하고 있고, 광석대의 주상절리는 최대 넓, 넓이가 칠 미터로 세계 최대 크기예요.
이곳은 무등산권 세계지질공원을 한눈에 쉽게 볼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인데요.
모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주상절리가 이렇게 있으면, 자, 이렇게 흔들어 보니까 이렇게 떨어지면서 너덜이 생겼습니다.
그냥 글로 표현한 게 아니고 행동으로 체험으로 하니까 통화 애들도 금방 알아듣을 것 같아서 너무 체험 있게 잘 돼 있는데요.
무등산의 자연과 문화를 모두 만나볼 수 있는 무등산권 세계지질공원센터. 전시실 한편에는 무등지오파크를 함께 가꾸어가는 협력업체 지오멤버스의 제품들이 전시돼 있었습니다.
단 한 곳에서 다른 분들도 쉽게 재미있게 다른 체험을 하면서 뭐가 세계 지질공원인지 어떤 걸 저희가 중점적으로 밀고 있는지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무등산권 세계지질공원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이제는 무등지오파크에서 삶을 일궈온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러 떠나볼까요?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우리 청풍 지오 빌리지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손님, 귀한 손님이 오신다 해서 오늘 비와 태풍이 접했었는데 이렇게 하늘까지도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맑은 하늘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마을이 여기 보시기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요.
산세가 수려합니까?
네, 네, 수려합니다.
예. 여기가 광주광역시 북구입니다.
아,
근데 눈으로 보니 굉장히 시골틱스럽죠.
예,
저희 마을이 이런 곳입니다.
예.
예.
자랑할 만합니다.
그렇죠.
무등산권 지오빌리지 일 호인 청풍마을은 무등산 북쪽 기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원효 계곡에서 흘러온 맑은 물이 동네를 가로지르는 그야말로 공기 맑고 또 풍광도 좋은 곳인데요. 그래서 마을 이름도 맑은 바람이 부는 곳이라는 의미에서 청풍이 되었습니다.
균산정이라는 북구 황토문화재 이 호로 지정된 곳이 정자가 있는데요. 저 정자에서 우리 옛날 여기 조상님들이 글을 읽고 시를 묵객들이 많이 오시고
시도 보고.
무등산에서 불어오는 청량한 바람과 함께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청풍마을. 그러다 보니 예로부터 시인 묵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아 이런 문화유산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나무를
마을을 둘러볼수록 마음이 차분해지는 게 힐링이 되는 것 같은데요.
마을 느낌은 엄마의 정말 엄마의 품처럼 어, 감싸주는 느낌이고 지오 빌리지의 느낌에 맞는 것 같습니다.
무등산권 지오빌리지 청풍마을의 매력에 빠져드는 사이 마을의 한 식당에선 점심 준비가 한참이었습니다. 짚불에 초벌구이한 오겹살을 황칠 엑기스가 들어간 청국장 소스에 재워서 다시 굽고 마을 사람들이 직접 농사지은 채소와 두부 등으로 맛있게 차린 음식! 청풍마을의 지오푸드입니다.
이제 국제적으로 어, 이제 지오푸드라는 또 브랜드가 이제 또 새롭게 노르웨이에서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저희 무등산권 지질공원도 이제 올해 초에 이제 가입을 하게 돼서 이제 아시아에서 세 번째로 어, 지오푸드 이제 네트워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어, 이 토양에서 자란 그런 식재료, 무등산과 식재료들을 이제 연계 지어서 하나의 이제 시, 어, 관광 상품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이제 어, 여기 청풍 지오 빌리지의 그 지오푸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등산이 내어준 청정한 흙과 물, 바람 속에서 소박하게 농사를 지어온 청풍마을 사람들. 무등산이 키우고 주민들의 땀방울이 더해진 이곳의 농작물들은 지오푸드, 지오팜 등 다양한 지오 브랜드가 되어 마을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무등산의 맛과 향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도 청풍마을의 산과 들을 품은 이 맛있고 건강한 음식들을 맛봤는데요. 어찌나 맛있었는지 메뉴 하나하나를 음미하면서 먹었습니다.
그 지역의 특산물을 이용해서 이런 좋은 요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부럽기도 하고 많이 이제 앞으로 와서 배워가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청풍마을에서만 즐길 수 있는 색다른 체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등산 자락에서 조리대를 배우다가 배재마을 지긋지긋한 지리째를 지나서 동네 배가지고 와서 열심히 조리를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이 청풍마을은 복조리 마을로 유명했는데요. 무등산에 질 좋은 조릿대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이거 한 번만 해줘요.
이거는 호래비대, 요거 호래비대 또.
호래비대는 또
<laughs> 이렇게 이렇게 넣고
아, 얇은 걸로 하구나.
이렇게 다 얇아요.
네, 네.
왜 이걸 복조리라 그러냐고.
크게 말해. 쌀을 일어갖고 밥을 해먹은 게 복이요.
아,
별로 쌀을 일어.
그래서 복조리라 하는 거예요?
복조리.
옛날엔 쌀이 복이었네요.
복이지.
아, 어머니 손이 복손이네.
그럼요. 복조리를 만들어 온 이 손이 바로 복손이죠. 사라져가는 복조리를 지켜온 청풍마을 주민들 덕분에 우리도 귀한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 이거 만들었는데 몇 점이에요? 백 점. 백 점이죠. <laughs> 잘 만들었어요.
너무 기분 좋고요. 이 복조리 복이 많이 담아서 막 들어올 것 같아요.
별로 쓰지도 않을 건데 하면서 등한시한 이런 물건들이 이렇게 많은 시간과 이걸 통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는 것이 너무 감, 감동스럽고 우리 것을 잘 지켜야겠다는 생각을 오늘 이 체험을 통해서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청풍마을에서 전통의 소중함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이번엔 마을에 있는 지오 파트너인 가구 공방에서 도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그 가지고 있는 그 나무는 느티나무입니다. 자, 귀목이라고 하죠. 뭐 반다지라든가 이렇게 고급장을 짤 때 느티나무를 많이 넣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어느 만큼 가공을 하냐는 본인이 많이 하고 싶으면 많이 하고 그냥 좀 더 투박하게 쓸 거야 하면은 날카로운 것만 좀 이렇게 사포를 하고 하는 건데, 그리고 마지막에 어느 정도 사포가 됐나는 장갑을 벗고 맨손으로 이렇게 만져보세요. 그러면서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죠.
잘라놓은 나무판을 사포로 문질러서 매끄럽게 다듬은 뒤 식용 기름을 칠해서 윤기를 더해주면 되는데요.
오일이 어떤 경우에는 그 상태로 그대로 굳어버리거든요. 이게 흘러내리지만 않게 딱 닦아, 닦아준다 싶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나이테가 그대로 나타나 있어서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나이테가 예쁘죠? 네.
생전 처음 만들어보는 나만의 나무 도마에 이름까지 새겨 넣으면
완성!
한편 일부 탐방객들은 지오 파트너인 마을의 한 농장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무등산 자락에서 키운 천연 허브를 이용해 여러 가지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직접 재배한 허브로 비누를 만들 거고요. 직접 재배한 허브를 마시면서 직접 재배한 허브로 족욕을 하실 거예요. 어성초 비누, 투석장 비누, 라벤더 비누가 있는데 다 피부 타입이 다르시잖아요. 그래서 정하실 거예요.
비누부터 만들 건데요. 비누 틀이 이 무등 지오파크의 심벌 마크네요.
이거 응, 그걸로 하나. 그다음에 이거 쬐끄만 걸로 두 번.
약초 분말에 삼 년 숙성한 약초 효소를 넣고요.
네, 이거 비누 베이스예요. 이제 한번 부어보세요.
녹인 비누 베이스를 부으면 거의 끝인데요. 비누의 주재료가 천연 약초와 허브이다 보니 벌써부터 향기가 다릅니다. 여기에 활용 점정! 허브 에센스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린 뒤 비누 틀에 붓고 삼십 분 정도 기다리면 굳습니다. 비누가 굳는 동안에는 또 다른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엔 허브 족욕입니다. 무등산의 맑은 물과 흙에서 자란 쑥과 구절초, 민트 등의 허브를 망에 담고요. 족욕을 하는 동안 마실 천연 허브차도 미리 준비합니다.
족욕기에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을 받은 뒤 약초와 허브가 든 망을 넣고 무좀에 좋다는 천연 소금까지 넣으면 준비 끝! 따뜻한 물에 족욕을 하고 있자니 은은한 허브 향이 무등산의 향기인 듯, 무등산이 주는 건강함인 듯 피로가 사르르 풀립니다.
아, 향기 너무 좋은데요?
허브 족욕을 하면서 아, 그 피로가 싹 가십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직접 기른 허브차로 이거 뭐지? 족욕해보니까 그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들고 또 이거 차도 맛있어서 좋아요.
매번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아이템을 이제 그 마을 주민분들이 모여서 만들어내시고 또 그것을 완성도 있게 그 같이 협력해서 만드는 모습이 참 감동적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많이 발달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이곳 많이 찾아와 주세요. 그리고 이곳은 무등산권 유네스코 지질공원답게 산, 산도 좋고 물도 맑고 공기도 굉장히 좋은 청정 지역입니다. 힐링하러 오세요. 힐링하기 좋은 아름다운 곳입니다.
앞으로 동네 분들도 정말 지오빌리지라는 뜻을 가지고 같이 협조해서 발전시키기 바랄 뿐입니다. 저는.
수백 년 전 무등산의 둥지를 튼 청풍마을. 소박한 모습으로 자연과 공존해온 청풍마을 사람들은 어느새 무등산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무등산이 지닌 아름다움과 가치를 소중히 지켜왔기에 무등산권 세계지질공원의 지오빌리지가 되어 마을을 찾는 이들에게 편안한 휴식과 여유, 그리고 건강함을 선물하고 있습니다.